이주영입니다. 지난 11일 부산에서 24시간 구급 업무 중 출동 후 복귀해 차량에서 대기 중이던 응급구조사 119 구급대원이 사망하셨습니다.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낮을 밤처럼 밤을 낮처럼 지내오신 구급대원분의 지난 삶과 고귀한 희생에 존경을 보내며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가족분들께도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올해 2월 소방청과 보건복지부가 협의하여 구급대원의 자격별 업무를 개정하는 법률이 통과되었습니다. 이후 명시된 시행령은 간호사 면허 소지 구급대원의 업무를 별도의 추가 교육 없이 1급 응급구조사 업무로 갈음하는 내용입니다. 현재 119 구급대원으로 활동하는 주요 인력은 1급 응급구조사와 간호사입니다. 1급 응급구조사는 간호 업무보다 좁은 활동 영역에 종사하도록 되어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응급상황 대처와 구급 실무에 특히 차별화된 별도의 교육과정을 가집니다. 간호사는 보다 넓은 영역의 의료와 간호 전반에 능하고 다양한 술기 또한 독립적으로 시행할 수 있지만 인체에 치명적인 위험을 야기할 수 있는 술기들은 병원 내에서 대부분 의사의 영역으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훈련받을 필요나 기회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에 변경되는 시행령의 내용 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기관내 삽관술입니다. 스스로 숨 쉴 수 없어 기도 내에 관을 꽂아 호흡을 보조하고자 할 때 의료진은 네임펜 굵기의 기도유지관이나 끝에 덮개가 달려 목 내부 전체를 덮을 수 있는 마스크 모양의 관을 사용합니다. 이것은 시술 즉시 호흡을 보조할 수도 있지만 제대로 처치되지 않거나 삽입 후 관리가 미흡한 경우에는 오히려 호흡을 막을 수도 있는 대단히 전문적이고도 위험한 술기입니다. 실제로 2010년 대법원 판례에서는 마취 전문 간호사조차 기관내 삽관 등의 전문적 응급처치 행위를 시행하는 것은 불법임을 판시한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내용에 대한 고려 없이 인력 부족만을 근거로 1급 응급구조사와 간호사의 업무 영역을 교란시키는 이번 시행령은 1급 응급구조사들의 전문성을 폄훼함과 동시에 특정 분야를 전문적으로 훈련받지 않는 간호사들의 업무 영역을 함부로 확대해 일선의 간호사들을 잠재적 위험에 빠뜨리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법령은 행안부 차관회의와 국무회의를 거쳐 7월 3일 즉시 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장에서 이 불완전한 행정이 또 어떤 위험을 낳을지 응급의료에 종사했던 자로서 깊은 우려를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행안부와 보건복지부는 이 안건을 다시 한번 면밀히 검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국회에 들어와 의료법을 들여다보면 볼수록 현장이 배제된 행정문서들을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나라의 의료가 왜 이렇게까지 무너졌는지 하나하나 문제 아닌 것이 없어서 참으로 참담한 마음입니다. 개혁신당은 대한민국의 의사, 간호사, 응급구조사, 의료기사, 체외순환사님들의 전문성을 최우선으로 존중하는 건강하고 발전적인 의료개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